안녕하세요. 모두의 후기 한사장입니다. 배우 한소희 실물 후기를 했으니까 프로필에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다른 게 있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장면이죠. 한소희 씨는 예전에 부부의 세계 때 김희애 씨랑 같이 본 적이 있었고 그때도 깜짝 놀랐었죠. 정말 조명 같았어요, 그 당시에도. 근데 요렇게 봤을 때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걸어 나오는데 옛날에 동화책에서만 봤던 유니콘 같은 상상의 동물을 본 듯한, 그것도 롯데백화점 야외에서 저만 본 게 아니라 옆에 이렇게 지나가던 여성분들이 저한테 누구 와요? 그래서 한소희 온다고 하면은 어딨어요? 어떤 그런 순서인데 그냥 어딨어요가 아니라 그냥 눈이 여기 사랑의 짝대기가 꽂히듯이 그 여자 한 여섯 명이 여기 보면서 그 여섯 명이 다 같이 하는 말이 얼굴이 엄청 이쁘잖아요. 굉장히 튀고. 근데 바로 여자분하고 남자분하고 보는 게 다르듯이 여자분들 여섯 명이 이십구 동성으로 왜 이렇게 말랐나? 어? 이렇게 오면서 여기 갔어 완전히 이쪽에 계신 분들은. 그러면서 여기서 헐! 뭐야? 요 뭐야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입장을 대변해 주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깜짝 놀랬던 분 중에 한 분이고, 그냥 실제로 봐도 이분 혼자 뽀샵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유라이크를 해서 요 분만, 이거 누가 보면은 한소희 씨가 자기만 뽀샵을 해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. 나머지는 좀 어둡게 처리해 놓고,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저한테. 이걸 보는데 야, 뽀샵을 너무 해놨다, 그냥 생으로 찍어라, 이런 게 와 있었는데 저 이거 생으로 찍은 거고, 제가 연예인들 실물 영상 찍은 거 중에 뽀샵을 한 거는 한 개도 없어요. 다 생짜 한 채로 생으로 나갔지. 이분 같은 경우는 이건 누가 봐도 뽀샵으로 한 것 같지만 뽀샵 일도. 한소희 씨의 프로필을 보면서 사진하고 다른지, 피부톤은 이거보다 훨씬 하얗습니다. 피부톤이 그냥 이거라고 보면 돼. 이 바탕화면, 이 바탕화면이 얼굴 요거보다는 훨씬 더 하얀 느낌? 그러니까 어떠한 느낌이냐면은 화가가 하얀 도화지에다 하얀 물감으로 그린 느낌? 근데 이분의 또 신의 한 수가 물론 일 번이 피부지만 저는 더 신의 한 수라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온통 하얀 피부 다크서클이 상당히 심하거든요. 그 부분이 눈빛이 음영진 느낌, 다크한 느낌, 슬픈 느낌? 다크서클도 한소희 눈 밑으로 나가니까 그게 장점이 되는구나. 우리 같은 얼굴에 다크서클이 껴봐. 사채 썼냐, 게임했냐, 정신 못 차리냐. 얼굴 사이즈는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연예인 치고는 중간 정도 같다 얘기를 했는데 또 그게 오해하시는 게 말도 안 된다, 내가 한소희 봤을 때 얼굴 진짜 작던데 얘기를 하는 거는, 제가 연예인 치고 중간 정도라는 거는 일반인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겁니다. 연예인들끼리 비교해서 이분이 중간 정도. 배우랑 비교를 한 게 아니라 요즘 사 세대 여자, 뉴진스, 하니 그런 얼굴 이분을 비교해서 그분들보다 살짝 더 크다고 말한 것 뿐이지 여배우들하고 비교했을 땐 상당히 작은 얼굴이죠. 지금 여성스럽게 나왔잖아요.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골격이 강렬합니다. 광대도 많이 튀어나와 있고 하관도 골격이 빡세다는 느낌? 굉장히 좀 하드한 느낌? 여성스러운 느낌보다는 중성적인 느낌도. 엄밀히 이분을 한 한 개씩 따지고 보면은 미인형의 얼굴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실제로 봤을 때도. 근데 이제 이분한테 가장 특징적인 게 두 가지. 그게 진짜 이분의 분위기와 포텐을 터트리지 않나. 그 한 가지가 뭐 다들 알겠지만은 요 안화상 융기라고 보면 이거 많이 튀어나오지 않았는데 실제로 보면은 걸어올 때 거짓말이 아니라 얼굴에다가 알파벳 T를 달고 나오는 줄 알았어요. 생각 이상으로 눈썹이랑 튀어나와가지고 그 밑에 다크서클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눈을 이렇게 딱 보고 있으면 완전히 깊은 눈? 외국 서양 배우의 느낌이라서 분위기가 화면상에서는 확실히 잘 잡아주지 않나. 두 번째가 뭐냐면은 이 목하고 얼굴하고 일직선입니다. 이 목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목이 얼굴에 이런 이게 일자 일자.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얼굴이 있고 목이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여기가 이렇게 간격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 목하고 얼굴하고 일자의 느낌. 제가 예전에 어떤 아이돌 슈퍼맨 목이라고 했는데 이분 같은 경우도 여성인데 슈퍼맨 목. 근데 문제는 또 이렇게 얘기하겠죠. 목이 굵어서 얼굴을 감싸는 거 아니냐 얘기할 수 있지만 절대 아니에요. 목도 굉장히 가는데 그 안에 이 얼굴이 다 들어가요. 그게 어떤 서양의 느낌이 자아내기 때문에 분위기가 터지지 않나. 장두형의 느낌이고 뒤에 이 뒷짱구 있죠. 이 뒷짱구가 거짓말이 아니라 무슨 하이바 쓴 것 같아. 하이바 쓰면 이렇게 뽕긋하게 나오잖아. 옛날에 영화 에일리언이라고 해야 되나? 에일리언 보면 이 뒷담화 이렇게 나와 있듯이 이분 같은 경우도 머리에다 하이바를 쓰고 나온 것처럼 뒷장구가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전반적인 볼륨이 줘서 장두형이지 않을까. 두 가지 외적인 요건으로 인해서 개성도 강하고 언뜻 보면 미인형이라고 보기에는 거리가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 그런 분위기를 잘 자아내는 게 이런 장두형 두상, 안화상 융기. 이 상으로는 이 자꾸 사람들이 안 보신 분들이 말씀하시겠죠. 이 고양이상 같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제가 정리를 해드리지만은 이분은 늑대의 느낌이 확 있어요. 보는 순간 얼굴 자체가 칼날 같은 느낌이라 러시아 설원에서 엄마 잃고 있는 늑대의 느낌. 트와일라이트 예전에 그 서양 영화 있죠. 그 영화를 이분이 찍으셔도 잘 어울리지 않을까. 상은 늑대의 상. 울프미가 본명이 이소희. 요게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. 저도 한씨라서 한소희가 좋았는데 천구백구십사 년생 이십팔 세면은 이분은 이십사 세보다는 더 성숙한 느낌? 삼십 세가 좀 더 보이는 느낌이, 화면상에서는 역할 강렬하고 센 역할을 많이 해서 실제로 보면 더 드세 보일 것 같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가 더 요런 느낌입니다. 예, 요런 느낌의 요런 느낌. 예, 마이웨이나 부부의 세계, 여다경 같은 그런 신경질적인 그런 이미지보다는 요런 느낌이 훨씬 더 있어요. 그래서 실제가 더 좋은 느낌이고, 프로필을 한번 훑어보면은 닮은 꼴이라 언급되는 유명인으로는 배우 송혜교, 김지은, 이지혜, 류진 이렇게 있다고 얘기하는데, 송혜교 씨하고 비슷한 부분은 눈주위, 구슬 같은 눈의 그런 느낌이 좀 김지은 씨, 남궁민 씨랑 드라마 촬영 봤을 때 한소희 씨보다는 설현, 설현 씨랑 비슷하고, 이지혜, 류진은 손나은 씨랑 비슷한, 제가 생각할 때는 한소희 씨하고는 닮은 구석이 없지 않나. 송혜교 씨하고 그나마 비슷한데 나머지는 뭐 비슷하다고 생각이 좀 안 들어. 과거 문신을 하고 찍은 사진이 화제가 있다. 현재 문신이 전부 지워진 상태. 지우시긴 했는데 제가 볼 당시에는 오른쪽 허리 라인 쪽에 문신이 보였습니다. 근데 문신이라고 하나, 예, 옛날에 그 조폭도를 문신이라고 요새는 타투라고 하지 않나요? 개인 스타일이니까 하시고 싶어서 하셨겠지. 이걸 가지고 뭐 논란이 되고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나, 요즘 같은 세상에. 그때는 전부 지워진 상태가 아니라 오른쪽 이 옆구리 쪽에 그 무늬가 좀 남아 있으셨습니다. 지금은 완벽하게 지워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볼 당시에는 있었습니다. 처음에 포토월 쓸 때는 사람이 없다가 이분 온다고 해갖고 인산인해였는데, 솔직히 이런 얼굴을 뭐 일반 사이에서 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연예인으로 한번 보니까 신기해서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, 그 앞에 카메라 잡고 한소희 씨 포즈 취해주셔서 바로 감정 몰입하고 립 잡고 딱 짜세 잡는 순간 와, 무슨 뭔 그림 같더라고. 유명 화가 그림의 느낌이 있을 정도로 바로 감정 몰입하는 거는 정말 이분도 그렇고 김고은 씨도 그렇고 예전에 신하균 씨도 그렇고 전도연 씨도 그렇고 이런 게 배우이구나. 사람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바로 슛 하면은 이거 잡고서 그냥 립 잡고 탁 하는 그런 느낌이 정말 아, 프로구나. 이래서 인기가 있구나. 예, 신체는 백육십오라고 하는데 봤을 때도 한 백육십오 정도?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비율이 워낙 좋으셔서 백칠십도 넘어 보이는데 제 옆으로 지나가시고 힐을 신으셨을 때 봤을 때 한 백육십오 정도의 키이고 몸무게는 봤을 때 사십칠 킬로그램는 볼 때는 아니고 한 사십일 킬로그램에서 사십이 킬로그램 정도? 얼굴이 하얗고 몸이 하얗면은 웬만해서 마, 말라 보이지가 않는데 그냥 봤을 때도 엄청 말라 보이잖아. 그렇다는 거는 사십일에서 사십이 정도, 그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고객님 감사합니다.